도이칠란트 라인란드-활츠주 주도 마인츠에서 우리의 주요무형문화유산 제팔십사의 일 호인 고성농요가 울려 퍼졌습니다. 마인츠 에버스하임과 마인츠 한인회 초청으로 도이칠란트에 온 고성농요보존회 회원 스물여섯 명이 구월 십이일 마인츠 에버스하임 가을축제 케업 이천십오에서 고성농요 공연을 펼쳤습니다. 아울러 마인츠 한인회 임원들이 케업 이천십오 축제장인 에버스하임 툉게스할래 마당에서 김밥, 빈대떡 등을 직접 조리해 염가로 판매하며 우리 음식 문화를 홍보했습니다.
어, 마인츠 에버스하임 Bürgermeister 도움으로 우리가 고성농요 무용단들을 여기 초대해서 오늘 고성농요 행사를 하겠습니다. 고성농요 단장님과 회원 여러분께 이 자리를 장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날 초청 공연은 먼저 고성농요보존 회원들과 마티아스 길 시장, 마인츠 한인회 임원들이 함께 고성농요 파이팅을 외치며 기념 촬영을 하고 에버스하임 시장의 환영 인사로 시작됐습니다. 이어 김흥순 한인회장 개회사, 남은순 번역가의 고성농요와 공연 프로그램 설명 등이 이어졌습니다.
우리 농요란 게 뭐냐면 산업화 기계에 밀려서 사라져가는 일소리입니다. 일을 하면서 능률을 올리고 또 모두 협동 단결하는 그런 동네의 두레에 맞는 소리입니다. 이게 사라져가면 안 되기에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국가 중요 무형문화재로 지정을 받았습니다.
농자 천하지 대본 고성농요보존회라고 쓰인 대형 만장을 앞세우고 태평소, 꽹과리, 장구 등 풍악을 울리며 무대에 들어선 고성농요 공연단은 모내기 소리로 공연을 시작했습니다. 모내기 소리 공연에서 조롱쪽박을 꿰차고 흔들거리는 걸음걸이로 걷는 뇌성마비 남편 손을 꼭 붙잡고 논매기 일꾼들에게 중간참을 대접하기 위해 술동이를 머리에 이고 논둑에 등장한 만삭의 아낙이 최고의 인기를 누렸습니다. 다음 도리깨 타작 소리가 이어졌습니다. 원심력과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한 곡식 타작 수단인 도리깨질은 관중들에게 신기하게만 보여졌습니다.
목화솜으로 면실을 만드는 과정을 직접 시연하며 다섯 명의 시골 안악들이 부르는 물레질 소리 또한 관중들의 귀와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다음은 논매기 소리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논매기 소리 공연 말미에 공연단은 쾌이나 칭칭나네의 원조인 치기나 칭칭나네를 부르며 흥을 돋우자 관중들은 공연단과 함께 어깨춤을 덩실덩실 추며 공연장을 가슴 뭉클한 절정의 분위기로 이끌었습니다. 한편 길시장이 에버스하임에서 생산되는 와인을 공연단에게 선물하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에 허덕순 관장은 환대해 주어 감사한다면서 내년 사월 일일부터 오월 이십이일까지 열리는 고성세계 공룡 엑스포를 알리며 많은 홍보와 참가를 당부했습니다.
Die Aufführung ist sehr gut angekommen. Es war ungewohnt für uns, so von weit her diese Kultur, diese Tradition dargestellt zu bekommen. Aber wir haben uns sehr gefreut.
끝으로 공연단은 아리랑을 합창하며 함께 어깨춤을 덩실덩실 추며 관중들에게 또 한 번 절정의 순간을 만끽하게 했습니다. uri-news 이순입니다.